계급전 어떻게 하면은 재밌게 한다 할까 라고 생각해서 눈에 엄청 띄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간만에 헤더 소녀 쓸 건데,
언, 언제든지 출항 가능하다.
날 찾은 걸 보니 안목이 높군.
모자는 역시 요래다가 장갑은 뭐 아무거나 끼워 상관없기 때문에 놔두고, 요거는 뭐 그렇게 티가 안 나요. 왜냐 소녀 옷 때문에 그래가지고. 요거? 요거? 아니죠. 뭐니뭐니 해도 요거 아니면 요건데. <laughs> 근데 요거보다는 여기가 크기 때문에 그냥 요거 달고 합시다 그냥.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감염된 발걸음. 네, 이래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증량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계급전 마감 점수도 마감도 씨 언제 하냐? 그리고 이제 봤는데 아무도 챌린지 할, 하려고 안 하더라고. 그 챌린지 방도 없어. 심지어 내가 못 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챌린지 방이 없어요. 자, 대충 제가 할 캐릭터의 몰골이 대충 이렇습니다. 잠깐, 날개 안 꼈다. 됐어. 그래, 제일 눈에 띈다. 와, 진짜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다 이건. 어찌 이런 혼종이 있을 수가.
언제든지 출항 가능하다.
야, 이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닌가? <laughs> 야, 소, 솔직히 이거는 이거 끼고 하면은 엄청 말려야 돼요. <laughs> 끼고 하면은 엄청 말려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도 진짜 무난하게 이기면은 말도 안 돼 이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일 대일이네. 이리했으면은 팀원들 반응은 좀 볼라 했는데.
수류탄 투척!
왔다 왔다 왔다.
테러 시작 지점.
옆면. 공격받고 있다. 도와줘!
Assist.
머리 깠다 그래. 오케이 오케이.
적색 경보, 적 발견.
뺑 하나 까고.
섬광탄 투척.
폭탄을 가진 적을 발견했다.
First. Long shot.
뭔가 있다. 잘 뛰어봐.
Long shot.
옆면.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적들이 몰려옵니다.
그 다음에 B를 한번 가봅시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B. 혹시 모르잖아요. 플레이스타일이 여기가 안되면 여기 반대를 가보자. 이런 걸 수 있으니까.
테러 시작 지점.
맞네. 하필이면 딱 맞네 저거.
섬광탄 투척.
Good shot.
수류탄 투척. 섬광탄 투척.
Triple kill. Multi-kill. Ultra kill.
맛이 어때?
아, 예측 뭐 별거 했으면 존나 쉽죠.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이제 상대팀은 이제 젠장 저건 뽀르기야 뽀르기니까 이번에는 다시 한번 가보자 이렇게 했겠지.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라고 말했으나 <laughs> 안 갔네.
이쪽에 지원이 필요하다.
<laughs>
수류탄 투척! Nice shot.
섬광탄 투척.
Double kill. Triple kill.
수류탄 투척.
나 봤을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Multi-kill.
아, A야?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아, 미친.
수류탄 투척.
함께 가겠다.
야, 이거 그냥 보스 상대 멘탈 나갔는데?
섬광탄 투척.
Good shot. Double kill.
야, 고맙다, 야, 그래도. 야, 징하게 쩔었어요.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멘탈이. 자, 이제 B로 가겠죠? 이때 빨리 가야 돼요. 검기 쪽으로 보시 오니까.
테러 시작 지점.
섬광탄 투척.
봐봐, 오잖아, 발소리.
수류탄 투척. 섬광탄 투척.
아하! <laughs>
알겠다.
이거는 그냥 내 실수. 입구 쪽으로 뺑을 던져가지고.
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적 세 명이 있다. 폭탄을 터진.
수 섬광탄 투척.
Good job.
섬광탄 투척.
Double kill. Assist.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내가 생각하는 시나리오 이건 아닌데. <laughs>
Nice shot.
원래는 아, 좀 많이 말려야지, 말리면서 진짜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수류탄 투.
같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네.
역.
와, 어디 있는 거야 대체?
팀, 상황 보고 바란다. 시티 시작. 이상 없다.
폭탄이
어딘가 있었는데?
B구역에
왜 B냐?
설치됐습니다.
알았다.
한번 와보시지 한번.
섬광탄 투척. 섬광탄 투척.
테러리스트 승리!
아, 뒤에 있었네. <laughs> 자, 망나니까.
적들이 몰려옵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
자, 우리 불쌍한 보트한테 총 하나 뿌려주죠 그냥.
B구역으로 가겠다. B구역을 방어하겠다. 뭐가 좀 보이나? 폭파구역 B. 이쪽은 이상 없다.
Good shot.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쪽은 이상 없...
Double kill.
접수했다. 알겠다.
롱 가야지. 어차피 그거 허리 쪽으로는 다 보트를 가니까 A long 쪽 가서 라하이스나 우리 보트들이 다 클리, 클리어했겠네요.
Triple kill.
수류탄 투척. 섬광탄 투척.
명.
Multi-kill.
A구역에 폭탄 해체하겠다.
아, 기술 안 썼네, 씨.
알겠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잠시 후 진영이 바뀝니다.
폭탄 세일. 아니, 폭탄 확보.
자, 내가 드디어 내, 내가 기대했던 순간이다.
이중문.
소냐 할 때다, 이거. 얘 근데 더스트라서 보호수 살짝 바를 것 같은데.
B.
그래가지고 내가 불사조 안 끼고
폭탄 세일. 아니, 폭탄 확보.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그거 좀비나 끼면 돼. 보호책 덜 받으라고.
좋아, 시작하자. 이중문.
수류탄 투척.
늦죠? 가죠 그냥.
섬광탄 투척.
연문.
Good shot.
테러.
아, 야, 뺑 끝났어? 아.
중앙.
자, 이전, 이전은 나란히 죽었고, 이제 삼 대 삼 봇, 이제 그냥 봇 대 봇 싸움이에요, 그냥. 음, 계단은 하나씩, 하나씩 가는데, 탑 하나 있는 애들을 눈치 채려나? 아, 알면서 죽었네.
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
아하하하. 저 보스 빼봐 송환하다, 저건.
폭탄 세일. 아, 아니, 폭탄 확보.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이래가지고 A long 쪽에 올 수 있을 가능성이 있어야 돼. 무기 사서. 그나마 좀, 살, 조금은 세고 편한 거, 크리스 사겠지.
이중문.
뭔가 들린다.
그냥 대기 타요, 그냥. 응.
섬광탄 투척.
아, 너 글록이니? 괜찮아, 이번 라운드는 그냥 세이브 한 거니까 그냥 죽어도 괜찮아.
테러 시작 지점.
자, 확인 갑니다. 아,
수류탄 투척.
있네. 가자.
섬광탄 투척.
뿅.
Good job.
어이, 깜짝아, 씨.
A구역에 폭탄 설치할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Long shot.
수류탄 투척.
Assist.
이야, 그 바로 잡았네. 근데 얘는 세이브 이미 한 라운드 있어. 세이브한 거지. 어, 저거 엠포 내 거고.
폭탄 세일. 아, 아니, 폭탄 확보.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섬광탄 투척.
한 번 더.
섬광탄 투척.
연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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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마무리.
수류탄 투척. B구역에 폭탄 설치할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Long shot. Long shot.
폭탄 세일. 아, 아니, 폭탄 확보.
작전이 시작됩니다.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
한놈.
이중문.
한놈 반샷.
어서 좀 도와줘.
Good job.
이건 아니. 공격받고 있다. 함께 가겠다.
옷을 뛰어라.
Double kill.
섬광탄 투척!
수류탄 투척. 섬광탄 투척.
Triple kill. Multi kill.
끝. <laughs> 아니, 씨, 하필이면. 야, 이래 입었는데 이겼다고? 나 질 줄 알았는데. <laughs> 어. 야, 씨. 헤드는 그래도 치자. 소녀는 어떠냐?
내 가치가 얼만지 알아?
얘는 뭐, 씨, 두말할 것도 없네. 어, 다음 판 가야지.